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시크푸치의 힐링무비 세 번째 시간으로 일본 영화 한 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제목은 사랑은 비가 갠 뒤처럼인데, 어, 여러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본의 그 톱스타 고마츠 나나가 출연하는 음악, 어, 영화이고, 어, 세상에서 고양이가 사라진다면 그 연출했던 나가이 아키라 감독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 개봉했는데, 어, 이 영화는 그 육상부 유망주인 여고생이, 어, 다리 부상으로 인해서, 어, 자신의 꿈을 접고, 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거기에 만, 어, 거기에 점장을 맡고 있는 사십 대 돌싱남과 어떤, 어, 연모의 감정을 느끼면서 두 사람이 서로 이제 성장해가는, 어, 서로 좀 좋은 그 시너지를 얻으면서 성장해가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어, 영화는 그 일본에서 공전의 히트를 쳤던 만화 원작으로 만들었는데요. 그 영화의 어떤 전체적인 정서는 우리가 많이 봤던 그런 영, 일본 영화들의 대부분 정서하고 좀 유사했고, 또 영화 속에서 폭풍우라든지 비라든지 어떤 이런 그 자연 현상들 이런 것들 좀 많이 그 우리 인생사하고 많이 비교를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 특히 그 요즘 많이 사람들이 유튜브들을 많이 시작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러면서 좀 저 역시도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잃어버린 꿈에 대한 어떤 성찰이 돋보이는 그런 영화였고요. 특히 요즘 꿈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시는 분들에 대해 한테는 추천해 드리고 싶은 그런 영화이고, 공동체가 조직 그 구성원들의 어떤 꿈들을, 어, 찾아주는, 그들이 진짜 하고 싶은, 해야 하는 일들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내는 어떤 유대의식을 어, 그 조명하는 그런 좋은 영화였습니다. 특히 이제 이 영화에서 그 주로 이야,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잃어버린 꿈들은 우리의 어떤 트라우마, 우리가 고정적으로 안고 있던 우리를 뭐, 우리가 뭘 하고 싶어 하는데 우리를 발목 잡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깰 때 비로소 우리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요. 특히 감정의 어떤 과잉이 없이, 어, 어떤 담백한 그런 연출력으로 아름다운 미장센을 하는 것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어, 빗속에서 우리가 폭풍우가, 어, 지나갈 때 좀 견뎌낸다면, 어, 비가 갠 후에는 맑은 하늘을 볼 수 있듯이 인생에서도 어떤 우리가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견뎌내면, 어, 쨍하고 해뜰 그런 날들이 다가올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좋은 영화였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설날 연휴가 지났는데 다시 이제 새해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좌절하고 어떤, 어, 상실 속에서, 어, 우리가 꿈을 잊기 쉬운데 그러지 말고 나다움을 어떤 찾고 그 성장을 위해서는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그 다음에 위로해주는 어떤 치유, 그런 효과가 있다는 그런, 어, 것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또 영화 속에서 주인공 맡은 고마츠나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어떤 그 표정 하나, 눈빛 하나, 몸짓 하나만으로도 어떤 미장센이 되는 그런 그의 존재감이 돋보이는 그런, 어, 좋은 연기력을 발휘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우리가 보통 인생에 이제 바로 눈 뜨는 이런 십 대나 그 다음에 이모작을 준비하는 사십 대 아니면 뭐 오십 대 이런 분들이 새 출발하고자 하는데 어떤 두려움들을 갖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좀 없애고, 어, 꿈에 한, 한 걸음 다가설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는 그런 영화 같아요. 그래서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로는 국내 용순이라고 그, 어, 선생님을 짝사랑하는 소녀의 어떤 그 사춘기 소녀의 이야기, 그걸 소재로 했는데, 이 영화, 어, 사랑은 비가 갠 뒤처럼은 그런 영화는 아니고 소재는 그걸 썼지만 오히려 세-, 어, 감독의 전작인 세상에서 고양이가 사라진다면이나 나는 내일 어제의 너와 만난다, 이 영화와 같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별점은, 어, 다섯 개 만점에 네 개 정도이고, 이 영화들은 좀 어떤 꿈을, 어, 찾고 싶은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 감사합니다.